최근 몇 년 동안 인공지능 또는 기계학습으로 알려진 봇 기술은 여러 산업으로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투자자와 거래자는 AI 기술 활용으로 모든 플랫폼에 걸친 거래 프로세스를 훨씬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봇 trading은 다른 거래 접근 방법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봇과 루키 트레이더의 이해도에 통합된 알고리즘 간의 격차입니다. 더 나아가 봇 trading이 성공하기 위한 잦은 테스트가 요구됩니다. 봇은 새로운 알고리즘, 전문화된 방법, trading 시장을 능가하기 위한 다양한 거래 설정을 활용해야 합니다. 잘못 구성되고 부정확한 거래 봇은 특히 많은 수의 거래를 신속하게 실행할 수 있는 경우 상당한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을 갖춘 터미널과 주요 거래소에서 작동하는 검증된 자동화 봇을 활용하여 사용자가 거래 포트폴리오를 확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술 솔루션 회사 솔리디파이를 소개합니다. 중소기업과 대기업은 거래에 대한 의사결정을 강화하기 위해 데이터에 의존합니다. 우리는 시장 상황에 관계없이 민간 비즈니스 파트너와 조직이 상호 윈윈할 수 있도록 돕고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제 사업 모델을 다음 단계인 소비자 시장으로 부상하고자 합니다. 자체 SD3022 V1.0 시스템을 통해 소비자들이 특정 시장 주문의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한 정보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사만이 보유한 기술은 sniffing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암호화폐 거래에서 잘 작동합니다. 해당 용어는 자사의 봇 SD3022 V1.0이 원래의 구매 주문 직전에 전략적으로 구매 주문을 체결하고 원래 주문 직후 같은 금액의 판매 주문과 함께 종료돼 버리도록 프로그래밍되는 프로세스를 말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두 주문 간의 확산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간은 블록체인에서 이산화되기 때문에 봇이 작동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한 번에 하나씩 발생하는 것보다 블록체인 거래가 블록으로 grouping된다는 점을 인식합니다. 누군가가 블록체인에 구매 주문을 보내면 해당 주문은 아직 다음 블록에 통합되지 않은 보류 중인 transaction pool에 있습니다. 이러한 보류 중인 transaction은 SD3022 V1.0 봇에 표시되며 transaction을 우선적으로 실행합니다. Sniffing은 본질적으로 어떤 사람에 의해서 자동으로 값을 추출해내는 거래를 형성하고 mempool을 스캔하는 tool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사의 SD3022 V1.0 봇의 특별한 이유는 보다 복잡한 transaction을 실행할 수 있고 성공률을 높이고 심지어 가스 비용 측면에서 보류 중인 거래를 bidding할 필요조차 없도록 프로그램된 채굴자 노드들과 파트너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장점은 자사의 nipping bot 경매의 등장에 의해 더욱 확대되며 이는 프로그래밍된 채굴자 노드와 봇이 mempool에 공개되지 않는 MEV 기회를 실행하기 위해 협업하도록 하는 통신 채널입니다. 자사의 독점 시스템으로 위험 조정 수익을 창출하고 trading bot의 복잡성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을 위한 더 심플한 모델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